오늘도 난 마음 열어 주님을 접촉해 답답함 내쉬고 신선한 주님 호흡해.
걱정은 던져버리고 다만 주 누리네. 주 평안 주시니 불안함 모두 사라져.
놀랍고 광대한 좋은 땅 그리스도를 측량 못할 주 품성 매 순간 누리네. 달콤하고 뛰어난 분 우릴 매혹하셔 세상 거절하고 난 주만 선택하겠네.
이제 주 앞에 나아가 자신을 드리리. 새벽 이슬같이 주님을 신성케 하자.
우리는 이 시대 전환할 첫 열매 되고 시대적인 도구 돼 주님 모셔오리.
시대적인 도구들 되어입니다. 일 절입니다. 오늘도 난 마음 열어 주님을 접촉해. 접촉할 때는 엄지랑 검지로 접촉해. 답답함 주먹으로 가슴 두 번 치세요. 내쉬고 후 내쉬고 신선한 주님 호흡해. 호흡해는 손가락 두 개를 이렇게 만들어서 코 앞에서 왔다 갔다 하세요. 걱정은 던져버리고 다만 주 누리네, 주 평안 잔잔한 물결 주시니 불안함 모두 사라져.
놀랍고 안경 만들어서 광대한 좋은 땅 그리스도를 측량 못할 주풍성. 측량 못할 할 때는 손을 손바닥이 얼굴 쪽으로 향하게 해서 빠르게 빠르게 손가락을 접고 X 하면 됩니다. 측량 못할 주풍성 매 순간 누리네. 이 절입니다. 달콤하고 뛰어난 분, 엄지 두 번. 우릴 매혹하셔 세상 거절하고 난 주만 선택하겠네. 엄지를 잡는 거예요. 이제 주 앞에 나아가 자신을 드리리. 한 발 앞으로 나와서 새벽, 새벽은 아직 해 뜨기 전이기 때문에 밤에 하늘에 별이 떠 있어요. 새벽 이슬같이 주님을 신성케 하자. 우리는 이 시대에 전환할, 전환할 때 손을 이렇게 돌려서 방향을 바꿔주세요. 전환할 첫 열매 되고 시대적인 도구돼. 주님이 우리를 도구로 사용하시죠. 주님 하늘 위에서 주님 모셔 오리. 아멘.
오늘도 난 마음 열어 주님을 접촉해 답답함 내쉬고 신선한 주님 호흡해
걱정은 던져버리고 다만 주 누리네. 주 평안 주시니 불안함 모두 사라져.
놀랍고 광대한 좋은 땅 그리스도를 측량 못할 주 풍성 매 순간 누리네.
달콤하고 뛰어난 분 우릴 매혹하셔 세상 거절하고 난 주만 선택하겠네.
이제 주 앞에 나아가 자신을 드리리. 새벽 이슬같이 주님을 신성케 하자.
우리는 이 시대 전환할 첫 열매 되고 시대적인 도구 돼 주님 모셔오리.